중단원 마무리 13번 문제입니다. 이차함수 y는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7의 그래프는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얼만큼 평행 이동했는지 알고 싶으면 이제 일반형을 뭐로 고쳐야 되냐면 표준형으로 고쳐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요 식을 한번 표준형으로 고쳐주겠습니다. 표준형을 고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상수항을 제외하고 묶기입니다. 자, 2로 묶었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x 될 거고요. 자, 뒤에 들어갈 부분을 조금 놔두시고 플러스 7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빈칸에 들어갈 거는 누구를? 반의 제곱을 더하고 뺀다. 자, 그럼 얘는 4 빼기 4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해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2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4랑 여기 있는 2랑 반드시 곱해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8 플러스 7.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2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요걸 통해서 우리 x축 방향으로 얼마큼 이동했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X축 방향으로 얘기할 때 우리는 p만큼 이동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여기에 해당하는 p는 뭐예요? 마이너스 2예요? 2예요? 2예요. 얘가 0이 되는 값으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y축 방향으로는 얼마큼 이동할까요? Y축 방향으로는 q만큼 이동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그대로 마이너스 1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3번 문제 마무리할게요.